이 기쁨과 활력의 파도는 곳곳에 넘쳐 흘렀다. 대한민국의 음악 팬들은 가수 진해성의 이름이 이전보다 더 빛을 발하는 특별한 순간을 목격했다. 그의 이름이 마치 폭풍처럼 KBS, MBC, SBS 같은 큰 TV 채널에 쏟아져 나가고 있었다. 지난해를 통해 진해성은 자신의 음악 경력에 놀라운 성과를 남겼다. 그는 힘들게 노력한 결과로 트로트 음악의 왕자라는 칭호를 공식적으로 획득했다. 특히 진해성은 대한민국 음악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일본, 중국과 같은 세계적인 음악 시장에서도 큰 성과를 거두었다. 진해성의 가장 인상적인 기록 중 하나는 그가 미국에서 한국어 곡으로 인기 차트에 진입한 첫 번째 남성 트로트 가수가 되었다는 것이다. 이는 진해성만 아니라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 전체에 대한 자부심이기도 했다. 트로트 음악계에서 선배들은 진해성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보내고 있다. 그들은 그의 성공이 개인적인 자부심뿐만 아니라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의 발전과 신뢰를 대표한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다. 2024년 진해성에게 성공과 약속에 가득 찬 한 해의 시작이었다. 음악 팬들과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은 그가 음악 경력에서 더욱 발전하고 더 멀리로 향해 나아갈 것을 기대하고 있다. 진해성은 이미 많은 성취를 이루었고 앞으로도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 세대에게 큰 영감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우리는 그의 국제음악 무대에서의 새로운 성과와 단단한 발전을 함께 기대하며 그의 미래를 기다린다. 진해성은 믿음과 인내가 한 사람을 작은 교외 지역에서 세계 음악의 정상으로 이끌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끈질긴 음악 경력의 조합은 국내 팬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의 대형 TV 채널과 무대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독특한 무대 퍼포먼스와 각 음향에서 나오는 솔직하고 감동적인 감정은 진해성을 독특하게 만들어줍니다. 그의 음악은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메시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으로 사람들을 움직이고 위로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꿈을 키워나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래서 진해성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새해 2024는 진해